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그 귀여운 사람 있잖아요. 귀여운 사람 몸통, 팔, 다리 이런 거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귀여운 사람, 귀여운 캐릭터. 그러니까는 음, 저는 이제 이런 걸 좋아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사람이 있다고 쳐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런 사람은 몸을 어떻게 그리느냐, 귀엽게 그리려면 어떻게 그리느냐. 자, 지난번에 이제 밑그림으로 어, 복잡한 그림은 밑그림을 그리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렇게 복잡한 그림은 아니지만, 자, 밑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몸통을 요렇게 그냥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다시 요렇게 요렇게 그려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팔 다리 한번 해볼게요. 자, 단순한 그림이니까 몸통, 뭐 이 밑그림을 구체적으로 그릴 건 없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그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귀여운 사람이 만들어지죠. 대략, 그죠? 그리고 이제 뭐 머리 스타일은 또 마음대로. 이렇게 하고, 역시 음, 뭐 명암을 주고 싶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림자 이렇게 하면은 귀여운, 어, 이게 이등신이죠. 굳이 따지자면 <laughs> 이등신 혹은 삼등신. 근데 이등신이 귀여워요. 어, 이등신으로 그리는 귀여운 사람이 완성이 됐네요. 음, 참 쉽죠? 네, 오늘 수업 끝.